사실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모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곁에 있는 우리들이 반드시 버려야 하고 꼭 따라야 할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첫째, 우선 우리가 버려야 될 것부터 얘기해야 됩니다. 자기의 유익을 취하는 모습입니다. 분명 우리가 지금 여기 있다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모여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능력이 흐르고 있고 그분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종교적인 만족감을 위해서, 내 유익을 위해서, 내 비즈니스를 위해서 그저 거기에만 몰두하고 여념이 없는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들도 있더란 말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강물같이 흐르고 있는 주님의 십자가의 은총 앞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뭐냐면 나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비록 이 땅에 발을 밟고 살고 있지만 나의 소속은 어디에 있는가? 나는 하늘에 속한 자임을 분명히 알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날을 기다리는 자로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 곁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니 나의 유익을 따르는 모습일랑 이제 그만 청산하십시오. 그리고 오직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 하시는 그 길로, 그 자리로 나아오십시오. 그것은 바로 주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가족으로 만들어주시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 곁에서 두 번째 무엇을 가져야 되는가? 영원한 가족 공동체의 형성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육정으로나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인 것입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결국은 영적인 가족 공동체의 형성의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생입니다. 그것이 교회입니다. 그것이 구원받은 자의 특권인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들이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 여러분의 부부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의 가족 관계 속에서 이것을 영적인 가족 공동체로 승화하고자 하는 간구와 기도가 있으셔야 됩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셔야 됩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돼야 되고, 내 남편이나 내 아내나 내 자녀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도록 하나님께 맡겨드릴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부부관계는, 여러분의 가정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인 새 가족 공동체로 승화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가정들이 모여서 교회 가운데 올 때 우리는 서로 간에 이제 우리는 주님 앞에서 연합하여 동거하는 영적인 새 가족 공동체로 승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곁에서 영적 가족 공동체의 그 모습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또 하나 가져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그것은 바로 부르심을 따르는 제자입니다. 요한에게는 어머니를 모시는 부르심, 그 소명을 받고 그때부터 이 어머니 마리아를 모시며 살았습니다. 다른 제자들은요, 다른 사도들은 막 순교당해서 죽어나갑니다. 자기도 정말 예수님의 복음 증거하다가 순교당하고 싶은 것이 사도 요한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생각 안 들까요? 다른 사도들은 다 순교당했는데 난 아직도 살아있으니 성도들이 날 보고 어떻게 생각할까? 그게 사람의 마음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은 주님의 부르심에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그를 어떻게 쓰셨는가? 그가 밧모섬에 있을 때 환상을 보여주시며 요한계시록을 기록하게 하십니다. 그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철저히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절대 기록하기 힘든 내용들입니다. 요한이기에 들은 그대로 그 모든 것을 기록합니다. 밧모섬에서 나온 후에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요한복음을 기록하게 하십니다. 거기서 멈추지 않죠. 요한 일서, 요한 이서, 요한 삼서를 기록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성경의 어떤 사람들도 어떤 제자들도 선언할 수 없었던 위대한 선언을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 사도 요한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고백을 하게 해주시고, 그 하나님이 사랑이시기에 우리도 그 사랑 안에서 서로 사랑해야 됨을 선언해주고 계신 겁니다. 그가 비록 작은 일이고 남들과 비교할 때 난 이런 것이나 하고 있어야 되나 하는 일이었지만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를 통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 하나됨을 지켜나가게끔 하신 것입니다. 십자가 곁에서 주께서 만들어 놓으신 영적인 가족 공동체의 형성 속에서 내게 주신 사명, 내게 주신 부르심, 그 소명이 비록 작아 보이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일이랄지라도 거기에 합당하게 행하며 나갈 때에 그 머리에 보배로운 기름이 무엇인지 그의 삶에 나타나게 되고, 하나님의 은총인 헐몬의 이슬이 그의 삶을 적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그 십자가를 전달하며 십자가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의 삶을 이루어 갈 수 있는 것입니다.